이쪽은 그냥 불을 꺼놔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에녹 잡으러 왔습니다. 간미연 씨!
반 이상 쓸어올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다.
우리 팬분들을 믿습니다. 꼭 보고 싶으시죠?
반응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우리 또 관객분들을 위해서 약간의 어필, 매력 어필! 매, 아유, 세상에나! 매력 어필! 매, 아유, 세상에나!
죄송해요. 저는 벗을 게 없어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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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리 언니들 사랑해요.
무대를 좀 준비했습니다.
필살의 무대.
다른 걸 다 떠나서 여러분들을 브로드웨이로 모시겠습니다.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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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노래 부르자. 목청을 길게 뻗고 노래 노래 부르자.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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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노래 부르자. 하늘이 떠나가라 노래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마을에 기쁨은 사람의 행복이 찾아드네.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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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노래 부르자. 목청이 터져라 노래 노래 부르자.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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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oh, oh yeah yeah Body go go go. 나에게 한번 빠져볼래요? Hey! 노래하는 마을에 기쁨은 찾아오고 노래하는 사람의 행복하드네. Yeah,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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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노래 부르자. 목청이 터져라 노래 노래 부르자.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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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Ladies, oh, oh, now you're singing with a swing. Sing, yeah,
Come on, sixty! Oh, yeah! Oh!
잠깐만.
아, 쉽지 않네.
귀가 계속 나오네 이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와, 야, 장난 아니다.
사, 삼, 이, 일.
다발, 다발, 다발.
장미 마감합니다.
장미 마감합니다.
근수 차이 많이.
오늘의 주제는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 미션을 보는
아니, 본노 옷 입.
그러니까 꽃을 안 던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필수곡이잖아.
와.
행복해.
오히려 민병대 같은 느낌이 날 정도.
웃음소리에 그 사람을 바로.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아, 생각보다.
어, 이겼어.
제가 트롯을 계속 배우면서 느끼는 건 끝 처리가 정말 어렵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끝 처리가 환상이에요, 환상.
타는 장미단 간미연 이번 대결의 승자는
누굽니까?
과연 자, 에녹 대 간미연, 간미연 대 에녹.
제발. 아, 제발. 제발 이기자.
지면 안 돼.
자, 거두게 될까요? 과연 승자는요?
동생, 어, 많아, 많아.
하고
아, 좋아.
씨가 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고 싶다면 다 같이 시.
이 무대 장악력.
굉장히 많아요 지금.
네, 밑에 거 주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
편파적인 이런 <laughs> 우리 우리
앞서고 있습니다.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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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님 좋아. 오동님.
어, 아니면
장미단이 삼십이 점 구사 킬로그램, 애타는 장미단이 삼십이 점
아, 우리 일 등.
손처진 씨.
너를 사랑.
와, 와, 다발이다. 야, 다발이 넘어온다, 야. 와. 야.
응급실 가겠다.
할 것 같냐, 이거 옛날 노래 나오니까 미치겠네. 아. 아, 멋있다.
멋있어 노래가.
아니, 박나래 씨.
있는 게 그게 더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불타는 장.
어깨가 무겁다. 야, 어깨가 무거워.
자, 그럼 우리는 신체 나이 서른네 살 젊은 피 잡으러 온 유진아 씨.
최선을 다해야 돼.
뭐하는 거야, 이거? 나쁘지 않아요. 야, 많아, 많아.
자.
네, 불러.
누구 백십 점.
큰일 났어.
나가 나가? 와. 하나, 둘, 셋.
오겠지 오늘 밤, 오늘 밤에 이곳에서 그대를, 사랑스런 그대를 오늘 밤에 난 만나겠지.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잔을 들어 우리의 추억을 위해서 춤을 춰요. 흔들어 흔들어 흔들 흔들 흔들어 어, 흔들 흔들 흔들어 아, 흔들 흔들 흔들어 아, 밤새도록 흔들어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 우리 사랑이 넘치도록.